오늘은 호주로 떠납니다. 호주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신기한 금조류, Lyre Bird, 새를 알아보러 갑니다. 오스트레일리아 남부에 사는 참새목의 한 부류인 금조류는 지구에서 가장 재주 있는 새입니다. 녹음기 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주변에서 들은 소리를 믿기지 않은 정도로 똑같이 따라하기 때문입니다. 금조류는 사람의 말, 악기와 기계의 소리, 동물과 새들의 소리, 자동차 알람 소리 등을 완벽히 모방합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Male birds will go in order to attract a female.
조류새는 천오백만 년 전부터 호주에서만 살고 있는 새입니다. 아름다운 꼬리는 수컷새만 가지고 있고 암컷을 유혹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됩니다. 조류새는 사람이 찾아가기 어려운 습기가 많은 열대림과 유칼리나무 숲에서 삽니다. 주로 낮에 활동하는 새이고 낮 시간에 네 시간 동안 끊임없이 노래합니다. 또 하나 신기한 것은 조류새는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합니다. 조류새는 호주의 상징 중에 하나입니다. 호주의 화폐와 동전에서 조류새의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